안녕하세요. 상부장, 하부장, 강부장입니다. 오늘도 기가 막힌 집에 출동을 했는데 여기는 진짜 기가 막혀요. 왜냐면 여주에서 이런 집 보기가 정말 드물어요. 드물머리입니다. 네, 지금 이 집은 가격이, 이 집은 평수도 상당합니다. 대지가 백육십팔 평에 실내 평수 사십칠 평, 단층 사십칠 평이면요. 단층 사십칠 평이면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주차장 차량 세 대 주차할 수 있는데 벙커형 주차장이고요. 십칠 평, 네, 어마어마한 공간입니다. 차량 한 대 사용하시면은 나머지 공간 사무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지금 집 모양도 약간 꺾인 기역자 구조로 돼 있고 집 층고도 엄청 높기 때문에 오랜만에 너무너무 진짜 좋아서 소개하는 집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격은 육억 이천인데 제가 오시면 조금 깎아 드릴게요. 네, 사과 깎아 드릴 거예요. <laughs> 네. 자, 농담이고 바로 그 형식으로 출발할게요. 네, 단지 앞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아, 도로가 양방통행 충분히 가능하고도 남을 정도로 넓게 나와 있고요. 지금 벙커 주차장 차량 세 대 주차 가능하신데 이쪽을 사무실로 사용하시고 집 앞쪽으로 차량 한 세 대 정도 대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주차 공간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벙커 주차장이 차량 세 대를 대실 수가 있고요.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엄청 높은 캠핑카 말고 웬만한 캠핑카는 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오버헤드 도어는 근데 설치가 안 됩니다. 오셔서 직접 하시거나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는 지금 또 창고 공간이 하나 살짝 있어요. 카메라만 한번 살짝 비춰보겠습니다. 네, 잔짐 같은 거 넣으시기 좋은 공간이고요. 자, 그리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여기가 넓기 때문에 차량 밖에 주차하시면 여기 뭐 스크린 골프 같은 거 만드시거나 사무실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뭐 전기 콘센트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문을 하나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밖에서 들어오시는 공간이 정말 멋집니다. 자, 여기도 문을 하나 만들어 드릴 거고요. 위에 비 안 맞게 다 포치 시공 다 돼 있고요. 지금 계단이 대리석으로 돼 있는데 폭이 한 일 미터 팔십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웅장한 느낌이에요. 자, 와, 너무 멋집니다. 지금 잔디마당이 지금 이렇게 디딤석도 예쁘게 돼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백육십 평대이기 때문에 아주 넓고 프라이빗해요. 그리고 앞쪽이 시야가 빵 튀어 있습니다. 잔디마당 너무 예쁘게 돼 있고요. 자, 지금 앞에 이렇게 조경수들도 예쁘게 식재가 잘 돼 있고 여기가 살짝 지대가 높기 때문에 앞에 진짜 뻥뻥 튀어 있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요렇게 앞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부동수전도 잘 돼 있습니다. 요렇게 잔디 물주기 좋게 돼 있고요. 그리고 집은 이따가 앞에 보여드리고 옆에 옆마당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집 옆마당도 꽤 넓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쪽도 한 열대 평 정도 되는 공간이 나와 있고요. 아, 이쪽에는 텃밭 가능한 공간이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는 바로 숲세권, 그리고 이쪽 옆으로 보시면 문이 하나 또 나와 있고요. 지금 주방이랑 이어진 문이고, 네, 주방 저쪽이 창이고요. 저쪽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쪽에서 지인분들 같이 식사 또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옆에는 네, 자, 이쪽으로 또 폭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로 공간이 있는데, 자, 여기는 순환구조로 되어 있고요. 반대편은 또 반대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집이 너무 예쁩니다. 진짜 약간 기역자 느낌인데, 앞쪽으로는 이렇게 대리석으로 데크 공간 만들어 드렸고요. 지금 집은 목재 주택이고 외관은 wide long brick 타일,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요 공간에 sunroom 만드셔도 너무 멋지겠죠. 근데 일단 뭐 내부가 사십칠 평이기 때문에 sunroom은 만드시는 거는 이제 개인 기호에 따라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저쪽 측면 쪽으로는 옆집이랑 이렇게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높게 펜스를 만들어 드렸고요. 이쪽 옆 공간이 또 있는데 이쪽 공간도 폭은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된다 보시면 되고, 뒤쪽으로도 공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쭉 와보시면요. 자, 뒤에도 웬만한 집은 폭이 한 일 미터인데 여기 이 미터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길게 창고 같은 거 만드셔서, 어, 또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방화문 튼튼하게 아주 시공이 잘 돼 있고요. 위에 포치 공간도 일 미터 정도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야, 전실도 지금 어마어마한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아주 와이드하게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 하프장 넣어주셨고, 그리고 반대편으로 키 큰 장 네 칸 이렇게 옷매무새 볼 수 있게 거울까지 해주셨고요. 바닥에 띄움 시공, 조명까지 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프레임으로 예쁘게 돼 있고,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집 구조가 너무 예뻐요. 자, 기역자 구조이기 때문에 정말 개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층고가 거의 한 삼 점 삼 미터, 사 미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고요. 저 뒤쪽으로는 또 주방인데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와, 아트 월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소파는 지금 칠 인용 이렇게 놓여 있는데 뭐 십 인용 놓으셔도 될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실링팬도 잘 들어와 있고 우물형 천장. 자, 이런 데는 다 최고급 벽지입니다. 도장 마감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쪽 옆에 보시면요, 아트 월에 또 힘을 많이 주셨어요. 아트 월이 정말 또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이 진짜 아트다라는 느낌이 나고, 조명 이렇게 옆에도 인테리어 소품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티비는 뭐 백 인치까지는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엘엑스하우시스 지인창으로 되어 있고요. 창이 웬만한 삼십 평대 아파트 창 사이즈라 보시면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저쪽에 주방 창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라 보시면 되고, 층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높이 보시면 네, 이 집이 이 집 층고가 한 삼 미터 삼, 사십 되는구나 라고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리고 반대로 쭉 돌아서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쪽으로 쭉 와보시면요. 자, 주방 옆에 식탁, 식탁 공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쭉 오시면 지금 식탁은 육 인용 놓여 있는데 뭐 십 인용까지 놓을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창을 통해서 뒤쪽 옆마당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고요. 어, 저쪽에서도 뭐 바베큐 파티 가능하다 보시면 됩니다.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옆쪽으로도 또 창을 또 내주셔가지고 진짜 개방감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네, 이쪽도 네, 창이 또 있어요. 진짜 집이 정말 길기 때문에 개방감 하나는 끝내준다 보시면 되고, 시스템 에어컨 네, 거실에도 있고 주방 쪽에도 있고 잘 들어와 있습니다. 자, 반대로 한번 이제 쭉 돌아보시면요. 주부들이 좋아하실 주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주방 공간도 거의 뭐 광주의 십억대 주택에서 볼 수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라믹 상판 고급으로 아일랜드 식탁 만들어 드렸고요. 이렇게 바의자 놓고 한 대여섯 분 정도는 이 공간에서도 식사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조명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 주방 자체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주방 제품 한샘 고급 라인으로 다 넣어드렸고, 여기 삼 구 인덕션 들어와 있고요. 화이트톤 상부장, 하부장 다 대형 사이즈로 잘 들어와 있습니다. 조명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 환기창 잘 되어 있고, 수전도 요즘 유행하는 이렇게 가로, 세로로 물살 나오는 제품 넣어주셨습니다. 자, 콘센트도 중간중간 많이 넣으셔가지고요. 뭐 토스터기, 커피 머신 이런 거 다 사용하시기 좋게 해드렸고, 그리고 아래쪽에는 식세기 넣는 공간, 네, 식세기 넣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세 대 딱 넣을 수 있는 공간 구성을 잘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냉장고 더 많으신 분 많, 많으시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이쪽 옆쪽에 보시면 또 다용도실, 보조주방 당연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포켓도어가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상당히 넓죠. 우측으로 냄새나는 음식 할 수 있도록 여기 네, 가스 인덕션 일 구짜리 들어와 있고요. 환기창도 잘 돼 있고, 여기도 수전이 하나 나와 있고요. 그리고 공간이 넓잖아요. 네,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직렬 배치하시면 되고요. 뭐 냉장고는 이쪽으로 또 한 두 대 정도는 더 놓으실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네, 외부랑 연결된 문이고요. 자, 다시 이렇게 반대로 돌아서 이번에는 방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집이 너무 커가지고 이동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자, 이쪽으로 쭉 오시면 방이 세 개가 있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안방은 크지만 다른 방들은 그렇게 사이즈가 크진 않습니다. 자, 보시면 웬만한 아파트 중간방 사이즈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뭐 퀸 사이즈 침대까지는 들어올 수 있고, 이렇게 붙박이장 여섯 칸 풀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높은 곳까지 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거의 방보다는 이렇게 거실에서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일부러 방 사이즈를 크지 않게 뺀 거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칸은 욕실인데 욕실도 이렇게 톤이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파티션 잘 돼 있고요. 안쪽에 오시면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와 있고 환기창, 그리고 이렇게 네, 화이트 우드 톤으로 또 예쁘게 드렸고 터치형 거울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도 비데 일체형 변기 넣어주셨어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고급스럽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칸 또 방인데요. 여기 요전에 보셨던 방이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 쌍둥이 느낌입니다. 여기도 퀸 사이즈 침대 넣을 수 있는 공간이고, 에어컨 이렇게 붙박이장 꼼꼼하게 네, 옷 많으신 분들이 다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드렸고요. 자, 마지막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 공간인데 마스터룸은 그래도 꽤 큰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어, 이렇게 가로로 놓으시면은 뭐 킹 사이즈 침대 두 개 놓을 수 있을 정도로 대형 사이즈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앞쪽으로 또 네, 창호 시원하게 뽑아드렸기 때문에 어, 밖에 계단 하나 설치하시면 정원으로 또 왔다 갔다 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잘 돼 있고요. 간접 조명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반대로 또 쭉 돌아봐 주시면 네, 마스터룸이기 때문에 네, 드레스 공간도 구성이 돼 있죠. 자, 이쪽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크진 않아요. 이렇게 기역자로 시스템 행거 잘 해드렸고요. 반대편에 보시면 이쪽 이제 파우더 공간, 네, 거울 있고 의자만 하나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네, 어, 부부 욕실 너무 예쁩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네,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욕조, 어, 대형 사이즈는 아니지만 반신욕 즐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핸드 샤워기 설치 잘 돼 있고, 위에는 휴젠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세면대, 네, 이렇게 화이트 우드톤으로 예쁘게 돼 있고 터치형 거울 잘 돼 있고요. 네, 수납장도 어, 디자인 예쁜 제품 넣어주셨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비데일체형 변기 깔끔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집이 너무 좋은데요? 오늘 집 어떠셨나요? 와, 앞에 view가 뻥 튀어 있고 집 층고 엄청 높고, 그리고 사십칠 평 단층의 어마어마한 사이즈, 정말 예쁘게 지은 집이고요. 벙커 주차장도 너무 멋졌는데, 와, 이 집 옆집은 나갔거든요. 이 집도 금방 나갈 것 같으니까요. 빨리 한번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 나오시면 제가 이 집 저 집 즐겁게 모시고 다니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백전백승 강부장입니다.